전 축구선수 이동국의 딸 이재시와 이재아가 학폭 의혹 논란에 휩싸였는데요. 이와 관련한 내용 정리해보았습니다. 최근 이동의 딸 이재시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지금 몇 시 재시재지에 업로드된 한 영상에는 이재시와 이재아 자매의 학교 폭력을 주장하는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이 댓글을 작성한 네티즌은 재시재아는 채드윅 국제학교에서 친구를 왕따해서 강전강제 전학을 당했습니다. 친구에게 강제로 잡초를 먹이고 화장실에서 사진을 찍는 등 피해자에게 평생 잊지 못할 트라우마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애들이 지금 이렇게 좋은 인식을 받으며 살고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습니다. 이 댓글 삭제하지 마시고 평생 반성하며 사셨으면 좋겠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동국의 딸 이재시 재아는 곧바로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학폭 의혹을 부인했는데요. 두 사람은 각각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해당 네티즌의 댓글을 캡처해서 루머에 대해 반박했습니다. 이재아는 채드윅 국제학교 다닌 적도 없고 다른 학교에도 강제 전학을 당한 적도 없습니다. 저희는 5년간 홈스쿨링을 했으며 이 댓글은 허위사실이다. 악성 루머 및 허위사실 유포는 명백한 범죄이다며 글을 남겼습니다. 이재씨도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모두 허위사실입니다. 저희에게도 이런 억울한 일이 생길 줄은 몰랐네요라며 해명글을 남겼습니다. 이동국의 부인 이재시 재아 자매의 엄마인 이수진 씨도 입을 열었습니다. 이수진 씨는 재시 재아는 채드윅 국제학교를 다녀본 적도 없고 강전을 당한 적도 없고 그 어떤 친구와도 뉴스에서나 나올 법한 일들을 경험한 적이 없다는 내용의 댓글을 남겼습니다. 다음은 이동국 프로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동국 선수는 1979년생으로 현재 44세입니다. 이동국은 2005년 미스코리아 출신 동갑내기인 이수진 씨와 결혼했습니다. 이수진 씨는 1997년 미스코리아 하와이 출신으로 1998년부터 이동국과 사귀었습니다. 축구선수 이동국은 21년 현역에서 은퇴한 뒤 다양한 방송에 출연하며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뭉쳐야 찬다 시즌2 코치로 합류한 K리그의 전설 이동국은 축구 오디션과 함께 새롭게 결성될 어쩌다 벤저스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북돋고 있기도 합니다. 1998년 이동국은 부인 이수진과 결혼해 슬하에 일남 사녀의 자녀를 두고 있는데요. 이번 포스팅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았던 이동국 부인 이수진 씨에 대해 그리고 재시 재아 딸들과 아들 근황 연봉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여다보겠습니다. 축구선수 이동국은 부인 이수진과 첫 만남에 대해 방송을 통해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이동국은 20살이던 1998년 8월 처음 만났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한국으로 여행 온 와이프를 만났습니다. 그 당시 비가 많이 왔다 그래서 호텔 안에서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호텔 로비를 지나갔다 그렇게 예쁜 여자는 처음 봤다고 첫 만남부터 반했다는 사실을 털어놨습니다. 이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친하게 지내던 벨보이에게 아내가 몇 호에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처음 만날 때부터 무조건 결혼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다고 말해 시선을 끌었습니다. 이동국 부인 이수진 씨 직업은 1997년 미스코리아 하와이 미에 입상한 적이 있을 정도로 외모가 출중해 시선을 집중시켰는데요. 하지만 당시 이동국 아내 이수진은 촌스러웠다 까맣고 사투리를 쓰는 아저씨가 전화해서 무서웠지만 만나보니 정말 순수했다고 회상했습니다. 약 7년여의 긴 연애 생활을 끝으로 2005년 12월 결혼을 한 이동국 이수진 부부는 쌍둥이 딸 재시 재아 설아 수아 시안을 낳으며 다복하고 화목한 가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0년 이동국의 연봉은 10억 1,054만 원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은퇴 후 여러 방송에 출연하고 있지만 가장 주력할 제2의 직업은 직접 운영할 축구교실로 보입니다. 이동국 와이프 이수진 씨는 송도 트리플 스트리트에 지어지고 있는 이동국 축구교실 공사 현장을 일부 공개해 경기장의 놀라운 스케일을 알 수 있게 했는데요.
이동국 부인 이수진은 그동안 대박이 아빠는 이동국 FC를 오픈할 수 있던 기회가 수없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시작하지 않은 이유는 이름만 걸어 놓는 그런 축구교실은 절대로 하고 싶지 않았다고 입을 뗐습니다. 이어 최고의 코치진들과 함께 수준 높은 프로그램을 만들어가겠습니다 라고 자신감을 나타냈습니다. 이동국은 2007년 재시 재아 쌍둥이 딸을 2013년 설아 수아 쌍둥이 딸을 잇따라 얻은 데 이어 2014년에는 아들 시안을 낳으며 슬아의 일남 사녀, 오남매의 아버지가 됐습니다. 이동국 아들 시안이 장래희망은 축구선수이며 설아의 장래희망은 폴댄서, 수아는 요리사라고 합니다. 이동국 딸 재시 양은 모델 지망으로 최근 TV 방송에 출연했으며 재아 양은 촉망받는 테니스 꿈나무로 특히 아빠의 운동신경을 쏙 빼닮아 화제입니다. 이동국 딸 재아는 이른 나이에 테니스 선수를 결심하게 된 계기가 무엇이었을까요? 골프, 펜싱, 승마 등 여러 운동 중에서도 역동적 테니스가 가장 재미있어 선수가 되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반면 쌍둥이 자매 이재시의 경우 함께 테니스를 시작했지만 춥고 덥다는 이유로 테니스를 포기하고 모델 지망생이 되었다고 알려 같은 쌍둥이여도 성향과 진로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 시선을 끌었습니다. 특히 중학교 2학년인 재아는 한국 주니어 랭킹 1위로 최근 국제 테니스 대회 우승과 함께 여성 스포츠 대상 최연소 MVP로 선정돼 앞으로가 기대되는 스포츠 스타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